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어딜?
적을 처치.
나이스 솔킬. 오늘의 콩TMI는 유튜브를 제가 최근에 보고 있다가 킥서비스라는 채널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혹시나 아마 워낙 유명하셔서 다들 아실 텐데 안 보신 분 계시면은 킥서비스라는 유튜브 채널의 컨텐츠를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시간 금방 갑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천상계에서 떠오르고 있는 세나의 새로운 룬 템트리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실제로 현재 세나 유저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유명해진 템트리라서 여러분도 한 번쯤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라인전에서부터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서포터한테 낯설지만 착취의 소나기를 들어줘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계속해서 싸우고 있다 보면은 효과가 발동되는 룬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게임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냥 서포터로서 이제 CC를 걸었을 때 생명의 샘, 그 다음에 한 번에 원콤 안 나기 위한 뼈방패, 그리고 세나의 Q 스킬로 은근히 피해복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소생까지 들어줍니다. 그리고 마나 관리를 위한 침착과 추가 딜을 위한 전설 민첩함과 공속 파편까지 챙겨줘요. 그리고 아이템이 포인트인데 신발은 저는 개인적으로 신속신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세나한테 가장 잘 어울려요. 첫 번째 코어템으로는 강철심장을 올려줘요. 진짜 인게임에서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라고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어템으로 거대한 히드라. 거대한 히드라는 체력이 증가함에 따라 공격력도 증가하고 데미지를 쳤을 때 추가 데미지가 광역으로 들어갑니다. 마지막 세 번째 템으로 불클, 칠흑의 양날도끼까지 올려주면 말도 안 되는 체력에 적팀 방어력 감소, 쿨 타임 감소까지 모든 부분을 다 챙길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세나가 이렇게 템트리를 갔을 때는 탱커 서포 상대로도 이길 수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정말 획기적인 템트리인지 인게임에서 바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보고 있다면 아무 문제 없다는 뜻이야. 어디?
쓰레쉬 PTSD 온다. 세나가 이제 스토리상 쓰레쉬 랜턴에 갇혀있던 챔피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대사도 있어. 들린다. 그러고 싶지 않은데.
검은 안개를 뚫어.
평 Q 또는 Q평으로 2stack을 쌓아서 영혼을 수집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거리 최대한 최대 사거리에서 절대 거리 가까이 주면 안 돼요.
맛있다. 맛있다.
나이스. 일부러 물렸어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은신 쓰고 힐, 평, W 빠져나가면 다 잡을 수 있겠죠? 이게 배리어라서 아! 미니언 한 대 맞고 죽었어. 영혼 먹으려다가. 죄송합니다. 이건 트롤이다. 고인님 올라갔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어딜? 적팀이 합이 좀 안 맞아가지고 배리어 안 싸운데 어쨌든 타워에서 쫄 필요 없어요.
이제 자유야. 내
하고 궁 스마트키는 풀어줄게요. 세나같이 그 글로벌 궁인데 좀 세심해야 되는 궁극기는 무조건 스마트키 풀어야 됩니다. 이 안에 있는 적 있지. 이렇게 다 봤을 때 이 안에 있는 적한테는 데미지를 주고 이 넓은 범위에는 아군한테 쉴드를 줘요. 지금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이걸 아무도 못 잡았네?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핑환데.
더블 킬.
아우, 살 방법이 없다. 아, 까비. 아, 딱 좋았는데 어윈이 왔을 때 살 방법이 없네요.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배리어랑 궁 활용해주면 됩니다. 적팀 입장에서 난감할 거야. 사실 세나 스킬이 워낙 상당히 까다로워서 딱 잡아서 한 번 물어서 끝내야 되는데 한 번 물어서 죽지도 않아. 강철심장 탱탱 가서 진짜 까다로울 거예요.
검은 안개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동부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게 추가딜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아, 너무 아쉽네. 해신작쇼고 강의의 미덕이고 내가 불클로 방어력만 깎아준다면 딱 불클 뽑는 시점부터 우리가 역전 나올 것 같은데. 아, 요즘 쉬바나님이 성장이 아예 안 되셔가지고 좀 최대한 오브젝트 주는 방향으로 갈게요. 지금 쉬바나님이 워윈님에 비해서 성장이 아예 안 돼서 정글 싸움이 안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힘들다.
발언 아닌 게 어디야. 전령이어서 다행이다.
그건 무덤의 흙인 걸까?
전장의 화신입니다.
억울하다. 하지만 와, 억울하다. 이걸 한 판 더 해야겠다. 진짜 억울하다. 아, 마음 아픈 패배다.
날 뒤끝이자 못 가려.
까비. 항상 챔피언 때릴 땐 두 대씩 때려야 영혼 스택이 쌓여요.
맛있다.
유기한 나쁘지 않은데?
사양할게.
아이번님 위에 계시네. 나이스.
목소리가
어우, 깜짝아. 나 제리님 한 대 때린 줄 알았어. 일단 이제 주도권 잡았으니까 여기 핑와 깔아주고. 맞췄다. 속박됐는데 이거? 약간 거리 조절하면서 최대 사거리에서 싸운다는 마인드로
내가 짊어졌던 두려움을
하고 8분에 벌써 서포템 나왔죠. 세나는 이런 식으로 사거리 이용해서 계속 괴롭히면서 라인 푸시하면 서포템 되게 빨리 뽑을 수 있어요.
아주 멀리 왔지.
나이스 솔킬. 원딜 솔킬 내는 서포. 딜러가 없는데? util 서폿이랑 탱 서폿 이니시였는데? 전령 같은 오브젝트에서는 영혼이 두 개 나와요. 그래서 전령 도와주는 착한 서포터 이미지와 함께 영혼도 두 개 챙길 수 있습니다. 이건 힐을 써주는 게 의미가 없는데, 아, 궁을 써주는 게 의미가 없는데?
정말 좋은데?
거리 조절 좀 할게요. 난 야손이 올 때까지 버티기만 하면 되거든? 이거 어떻게 안 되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세나가 사거리 700 넘어가면은 강철심장 안 터지니까 의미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실 세나 사거리가 막 720, 740 됐다고 해서 무조건 740에 싸우는 게 아니거든요. 거의 웬만하면은 95%는 700 범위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거리 길다는 건 좋고, 거기에 플러스 700까지 가는 것도 쉽지 않아. 사실 지금 19분에 사거리 680, 80stack이 엄청 잘 쌓인 거지 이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세나가 사거리 700 넘으니까 강심이 의미 없다라는 건 아닙니다. 절대. 빠르다 빨라. 와, 야수 제리 세나라서 빠르네. 맞췄네.
도저히 막을 수
지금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서렌 치겠는데? 하나만 해두고 가자. 아, 라이즈. 아, 근데 진짜 강철심장 세나 좋은데? 성능이 의미가 있는데?